사도 바울은 그렇게 밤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데살로니가를 빠져나와 베레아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베레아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도착하자마자 어디를 갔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유대인의 회당에 갔다. 지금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눈에 띄어서는 안 돼요. 사람들의 눈에 드러나면 안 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의 회당을 찾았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과 열심과 그의 간절함이 얼마나 컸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느 곳인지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망설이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은 것은 바로 가는 곳마다 예비하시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보내신 돕는 자들과 성도들과 형제들이 있었다는, 있다는 믿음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느 곳인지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에 기쁨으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럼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도 아마 사도 바울이 볼 때는 좋은 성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베레아에 있는 성도들은 그들은 더 너그러웠다. 여러분, 여기서 너그럽다는 것은 그들의 성품과 그들의 성향이 온순하고 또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자세가 있었고 영적인 상태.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그냥 말씀을 듣고 구원받는 거 끝난 것이 아니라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더 열심히 말씀을 배우려고 성경을 읽었고 생각했고 주님 주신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런 베레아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위로를 받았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도망갔지만 혹은 피했지만 어쩔 수 없이 떠났지만 헛된 것이 아니고 잘못된 일이 아니고 오히려 그때 뿌렸던 씨앗, 그때 전했던 복음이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구원했던 일이 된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까지도 사용하시고 그 일까지도 통하여서 주님의 구원 사역, 주님의 복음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일이 됨을 믿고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 그랬으면 좋겠다고 하는 일들을 이뤄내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